하루가 멀다하고 뛰는 금리에 대출 비교 서비스를 찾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서비스에 정작 시중은행의 대출 상품들은 빠져 있어 아쉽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쪽짜리 플랫폼이 된 배경, 김보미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앱을 실행하고 대출 비교 서비스 항목을 누르면 금융기관 상품별로 나에게 적용되는 대출 한도와 금리가 일목요연하게 펼쳐집니다. 상품 조회에 소요되는 시간은 길어야 50초 남짓, 곧바로 모바일상에서 대출 실행도 가능합니다. 현재 이와 같은 대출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은 토스와 카카오페이, 핀다 등이 대표적입니다. 최근 연이은 기준금리 인상으로 대출 비교 서비스에 대한 금융소비자들의 니즈가 눈에 띄게 커지고 있는데 특히 토스를 통해 지난 5월 한 달에만 1조 원 넘게 대출이 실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흐름에 네이버 파이낸셜도 올해 하반기 중으로 개인 사업자 대출 비교 서비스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신용대출을 넘어 전월세, 주담대, 사업자 대출 등으로 비교 서비스가 빠르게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일부 시중은행이 제휴 대상에 빠져 있는 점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됩니다. 대출 비교 플랫폼 중에서는 토스와 카카오페이만이 신한과 하나, 우리은행 등과 제휴하고 있을 뿐 다른 곳들은 대형은행 상품을 대부분 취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핀테크의 주도권을 빼앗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시중은행들이 대체로 협업을 반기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대출 비교 서비스에 이름을 올리려면 수수료를 내야 하는데 브랜드 파워가 있는 시중은행으로서는 수수료를 내가며 입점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제휴하고 있는 상품 종류가 금융회사별로 두세 개 내외로 대부분 비대면 전용 상품으로 한정돼 있다는 점 역시 개선 과제로 꼽힙니다. 비교 플랫폼을 통해 실행된 대출 금액은 연평균 10%씩 늘며 시장의 판을 키우고 있는 상황. 시중은행을 비롯한 1금융권 상품 라인업 강화 여부가 대출 비교 플랫폼의 승부수가 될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김보미입니다.